하는 동사 원형이 왔네요. 앞에 how to 뭐뭐 하는 방법 이런 뜻이니까 여기 동사 원형 왔죠? 네. 그리고 여기도 원형으로 제가 how to랑 맞춰주고 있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자, 2번으로 갈게요. 여기 according to는 전명구라서 없다고 생각하시고 machines, 자, 얘가 주어예요. 기계들이요. Are about, 자, 이게 지금 만약에 about이 전치사로 쓰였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뜻이 돼? 기계들은 막 우리를 overtake, 뭐 점령하려고 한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런데 이 어감상 이렇게 되는 거예요. Self-proclaimed prophet, 예언자인데 몇몇 그 예언자들에 따르면 기계가 이제 우리를 할 것이다. 앞으로 벌어지게 될 거라는 거죠. 예언자가 하는 말이니까. 뭐뭐 하게 될 것이다. 뭐뭐 하려고 하는 참이다. 아직 벌어지지 않은 일. 자, 요럴 때는요. 우리가 뭐뭐에 관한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about to 원형을 써줘요. 그래서 앞에 be동사까지 붙어서 be about to 부정사 해가지고 막 뭐뭐 하려 하다. 아직 안 한 거니까 미래죠. 하려 하다. 막 뭐뭐 하려 하다. 이런 뜻이 돼요. 어감상, 이 문맥상 이게 맞아요. 그래서 overtaking이 아니라 to overtake가 맞습니다. About이 만약에 전치사로 쓰였다 그러면은 ing 들어갈 수 있지만 뜻이 이상해진다는 거죠. 오케이? 네. 자, 그래서 지금 잘못된 거는 2번이에요. To overtake로 바꿔주셔야 합니다. 자, while 같은 경우에는 접속사인데 여기에 지금 주어랑 be동사가 빠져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을 삭제시킬 수 있거든. 그리고 뒤에 ing, be 플러스 ing에서 현재 진행형으로 이제 쓰인 거거든요. While은 이렇게 뒤쪽으로 현재 분사가 바로 와줄 수 있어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자, 4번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and가 있으면서 앞에 계속 똑같은 구조로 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 동사, recognizes 동사, categorizes 동사, 그리고 accesses 동사. 전부 다 단수 동사 들어간 거 보이시죠? 네, 괜찮습니다. 다음 5번 같은 경우 이제 이 world가 있고요. 앞에가 world긴 하지만 여기 theories라고 하는 명사도 또 있네요. 자, 대시 앞에 명사가 있기 때문에 뭐 완전하든 불완전하든 둘 다 가능하거든요. We can share. 우리가 나눈다. 우리가 나눠요. 뭐를 나눌까? 관계대명사죠. 지금 목적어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목적어가 부재니까 얘는 관계대명사일 거고, 그러니까 뭐 괜찮죠. 앞에 명사 있고 관계대명사니까. 네. 그래서 5번도 괜찮다. 관계대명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니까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잘못된 것은 지금 2번입니다.
8번 들어갑니다. 68번에 1번 to fold, to 부정사 나와줬네요. 자, let's say, 자, 말해보자. You, 당신께서 ask, 물었어요. teenager들에게. 그죠? 목적격 보어 자리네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ask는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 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괜찮다. 2번 가볼게요. 자, why서부터 봅니다. Why 접속사예요. 그 다음 do I have to. 자, 2번 봅니다. They are always, always making. 여기 지금 making이 나왔어요. 사역이죠. 사역동사. Me 목적어죠. 그 다음에 do 목적격 보어. 그러면 여기는 동사 원형, 사역동사의 동사 원형 올 수 있으니까 네, 2번도 괜찮겠네요. 자, 3번으로 가볼게요. 3번. 자, stop mumbling. 자, 웅얼웅얼 하는 걸 멈추도록 해. 이 말이죠. stop 다음에 ing가 오게 되면 하고 있던 것을 멈추다예요. 하고 있던 것 멈춤. 내가 현재 하고 있던 것 멈춤. 멈추다. 그죠? 그러니까 ing 괜찮죠. 만약에 to부정사 오게 되면 하기 위해 멈추다예요. 근데 여기서는 지금 mumbling, 우물우물 하는 거 멈춰. 지금 하고 있는 거 멈춰. 이 얘기니까. 그래서 괜찮습니다. 3번. 자, 4번으로 가볼게요. 주어 찾아주면 되겠죠. The main reason 해가지고 여기가 주어네요. 그 다음에 that절이에요. That절. 그 다음에 Child's mumbling, mumbling continue 해서 mumbling이 주어. 그 다음에 continues 계속되다 동사. 얘는 that절 거예요. 묶어버려요. 그러면 that이 지금 reason 꾸몄고 reason의 본동사는 어디 있다? Reason 단수예요. 그러면 여기 is는 본동사 자리. 단수니까 is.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자, 여기 make him do 해놓고 요 자리가 지금 do의 목적어 자리인데 앞에 보니까 명사 없어요. that이 관계대명사가 아니면 뒤에가 완전해야 돼요. 그런데 누가 봐도 do 뒤에 누가 없다. Do 뒤에. 목적어가 없어요. 자, 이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는 that은 안 된다. 왜? 목적어로 쓰이는 that은 완전해야 되거든요. 관계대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기에는 누가 오면 된다? what이 와주면 되겠죠. 그죠? 네, 목적어가 없어요. 명사 없고 그리고 뒤에가 불완전하니까. 그러면 우리 what 쓰게 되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5번이 잘못됐어요. 네, 정답 5번입니다. 자, 69번 시작합니다. 자, 69번은요, 문제가 약간 살짝 지금까지 푼 거랑 달라요. 보시면 여기 제목이 어법상 옳은 거예요. 옳은 거. 틀린 게 아니야. 옳은 거야. 모두 고르래요. 모두. 자, 그래서 1번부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1번에 주어를 먼저 찾아볼게요. 자, changes, 변화, of the order of 0.1% of total solar energy reaching Earth. 자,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에너지 꾸미고 있고 changes가 주어인 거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변화가요. 그 다음에 already는 부사니까 신경 쓰지 말고 have랑 measured만 따져보자. 그러면 have pp거든요, 지금. 여기 이렇게 pp. have pp는 능동태죠. 자, 근데 change가 측정을 하나요? 아니면 change가 측정을 당해야 될까? 변화가 측정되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는 그냥 pp가 오면 안 되고 수동태인 been이 들어가 줘야 돼요. been이. 그래서 얘는 틀렸어요. 우리는 옳은 걸 찾는 거니까 1번이 틀렸으니까 안 돼요. 이거 고르면. 자, 이제 2번으로 가볼게요. 자, 2번에 보니까 the kind 해가지고 the kind of change 해가지고 여기가 이제 주어로 들어갔어요. 그러면 주어하고 동사가 완벽하거든. 그리고 나서 쉼표가 찍혔단 말이죠. 그러면 이 자리에서 관계대명사 that은 못 들어가죠. 뒤에가 has예요. 동사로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건 누가 봐도 관계대명사란 얘기거든. 뒤에가 불완전하니까. 그래서 아, 관계대명사 자리는 맞는데 이 쉼표 때문에 that은 안 된다. 그럼 이 자리에는 which가 돼야 된다. 그죠? 그래서 얘는 안 돼요. 그래서 얘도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자, 그리고 3번으로 내려갈게요. 3번. Thus가 이제 나오고 나서 sunspot 해놓고 얘가 주어겠죠? 그리고 이제 동사를 찾아야 되는데 쭉 보세요. 동사 있나요? 지금 동사가 없어요. 그 얘기인 즉슨 corresponding이 아니라 이 자리가 본동사 자리라는 거죠. 본동사 자리. Ing 안 되고요. 주어가 단수예요. 그러므로 corresponds s 붙어있는 동사 자리로 바꾸셔야 돼요. 네, 뭐 상응하다, 똑같다는 얘기예요. 네. 자, 얘도 그래서 안 되고. 자, 4번으로 갈게요. 자, 4번은 맞을까? 한번 볼게요. According to measurements during period 해서 여기까지 지금 전부 다 전명구니까 전명구는 없다고 생각을 해주고, 자, 주어 sun surface. 자, surface가 주어. 그리고 여기는 동사로 온 게 맞겠죠? 네. 자, 얘 동사 맞습니다. 시원해졌다는 거예요. 표면이 시원해졌다. 어디까지? 약 6도씨까지. 그리고 이 6도씨는 뭐하고 맞는다? Increase, 증가한 거랑 맞다. Sunspot의 사이즈, 그리고 수, 여기에 있어서의 증가와 상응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동사 자리 맞습니다. 그래서 어법상 옳은 건 4번이 옳아요. 5번은 왜 틀렸나 볼게요.
Enough 다음에 to change라고 했는데 to 부정사 왔거든요. 괜찮죠, 우리? Enough to 배웠죠? 뭐뭐하기 충분할 정도로 뭐뭐하다. Enough to 부정사. 그래서 누구도 5번도 맞습니다. 자, 그래서 4번과 5번이 맞아요. 두 개가 맞고 앞에 있는 세 개는 틀렸네요. 네, 좀 약간 색다른 문제였죠. 자, 여기까지 23일차 매삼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